안녕하세요, 장관세사입니다. 오늘은 어, 캐리어에 대해서 한번 잠깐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캐리어가 하나 있었는데 캔버스로 된 천재질의 그런 캐리어죠. 그래서 이제 언제부턴가 좀 바퀴가 고장나서 계속 소리도 심하고 잘 굴러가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그 다른 걸 좀 알아보다가 이제 캐리어의 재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게 됐습니다. 캐리어를 고를 때 뭐 좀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죠. 디자인, 디자인 중요하고, 또 이제 바퀴가 얼마나 튼튼한지, 이제 바퀴가 고장나면 굉장히 난처하잖아요. 또 하나의 기준이 캐리어의 그 재질, 외관이 캔버스로 된 것도 있고 아니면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죠. 또 플라스틱으로 된 것 중에서도 에이비에스로 된 것, 또 피씨로 된 것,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은 아마 캐리어를 고르실 때 좀 더 이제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제 이거는 그 요 밑에 보시면은 그 이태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태리에서 만든 폴리카보네이트, 이게 흔히 피씨라고 하는 그런 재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국산 ABS 재질로 된 캐리어랑 이제 PC 재질의 캐리어, 요 이태리 회사에서 만든 영상이에요. 일단 보시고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망치를 들고, 네, 분노의 일격을 가하죠. 분노의 일격을 가해서 한 번에 깨져버립니다. 이 영상을 만든 게 그 이태리의 캐리어 업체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이제 두 번째, 요 론카토, 이렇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요 회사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네, 자기네 거 튼튼하다 이런 홍보를 하는 거죠. 덜 세게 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뭐 깨지지는 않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ABS 재질의 것은 이렇게 망치로 치니까 바로 이제 부서져 버렸죠. 근데 PC 재질의 것은 멀쩡합니다. 이제 에이비에스가 그렇다고 아주 약하다는 게 아니에요. ABS 자체도 어느 정도의 강성은 있습니다. 내구성이 있는데 이제 피씨와 비교할 때 피씨보다는 아무래도 좀 약, 약하다 이러는 거죠. 다른 영상을 한번 더 보실까요? 네, 약간 좀 뭐 살살 치는 느낌이 나는 것도 같지만 그래도 깨지진 않죠. 자, 이거는 뭘로 만든 거냐면은 에이비에스에다가 피씨를 조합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강성은 있죠. 그렇다고 해도 물론 PC 자체로 만든 것보다는 아무래도 강도는 떨어지겠죠. 자, 이번에는 에이비에스에다가 피씨를 조합해서 만든 것, 백 퍼센트 피씨로 만든 것, 요 두 가지를 비교해서 테스트하는 영상입니다. 네, 요 분홍색이 이제 믹스한 것, 그리고 파란색이 순수 백 퍼센트 피씨로 만든 것, 이렇게 됩니다. 사람이 이제 올라타서 발로 꾹꾹 밟았는데 보시면 이렇게 흰 자국이 남죠. 이게 약간 손상이 된 겁니다. 이게 심해지면 이제 크랙도 생기고 이제 금도 가고 파손될 수가 있는 거죠. 에이비에스에다가 피씨를 더해서 강성은 더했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손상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요거 이제 백 퍼센트 피씨로 한 건데 복원도 깨끗하게 되고 손상도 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피씨가 더 튼튼하니까 피씨로만 사면 되지 않겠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ABS로 만든 캐리어는 상대적으로 피씨보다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피씨로 만든 거는 좀 더 튼튼할 수 있지만 가격이 비싸고 ABS로 만든 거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그렇다고 아주 강도가 없는 건 아닙니다. ABS 자체도 어느 정도는 튼튼해요. 아마존에 들어가서 잘 팔리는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마존 초이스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네요. 한번 볼까요? Travelers Club 이렇게 나오는데 쭉 내려 보시면은 색상이나 이런 것도 다 보실 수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재료가 백 퍼센트 ABS 이렇게 나오죠. 이번에는 요 샘소나이트 거를 한번 볼까요? 원화로 이십육만 원이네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미국 아마존에서 직구를 하시면은 목록 통관 대상인 경우에는 이백 불까지는 관부가세를 내지 않습니다. 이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케이씨 인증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목록 통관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이백 달러에 해당하는 금액까지는 이제 그 관부가세를 내지 않아요. 근데 이건 물론 특송으로 받을 때 얘기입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만약에 이엠에스로 온다 그러면은 백오십 불이 적용이 돼요. 이백 불이 아니라. 원산지는 이제 태국에서 만들었네요. 자, 이거는 찾아봤는데 재질은 못 찾겠네요. 다른 샘소나이트 제품 한번 볼까요? 자, 이건 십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목록 통관 가능하죠. 그래서 관부가세 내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여기 폴리카보네이트라고 돼 있네요. 피씨로 만든 거네요. 그래서 뭐 스크래치에 강하다 뭐 이렇게 나오고, 오만 천 원짜리 요거를 보시면은 여기 ABS로 만들었네요. 이걸 보실 때 원산지도 보시면 좋아요. 원산지는 뭐 차이나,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자, 다른 모델 한번 더 볼까요? 이건 구만 원짜리. 이것도 이제 원산지는 차이나고요. 어, 이거는 폴리카보네이트 피씨로 만들었네요. 피씨로 만든 것 치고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약간 좀 제 취향은 아니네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캐리어를 고르실 때 그 ABS와 PC, 피씨는 약간 더 가격이 좀 비쌀 수는 있지만 더 튼튼하다. 그렇다고 ABS가 아주 약한 건 아니다. 어느 정도의 강성은 보장하지만 강한 충격이 가해지면은 파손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거 염두에 두시면은 캐리어 고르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우리나라 공항은 아닙니다. 이렇게 던지죠. <laughs> 이렇게 던집니다. 어, 막 집어 던지시네요. 약간 좀 안 좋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 봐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저희들의 그런 캐리어가 이렇게 내던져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거 감안해서 좀 더 튼튼한 그런 캐리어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기분 좋게 여행을 갔는데 캐리어가 깨졌다든지 그러면은 굉장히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뭐 캐리어를 고르실 때 뭐 디자인이나 바퀴의 견고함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외관의 재질도 잘 아시고 ABS와 피씨의 차이 이런 것을 고려하시면은 캐리어를 고르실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뭐 관세나 무역에 관한 얘기는 아니었지만 제가 캐리어를 고르다 보니까 궁금해져서 문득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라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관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